목소리가 좀 변한 게 오래가고 점점 나빠진다. 일반 구내염하고 구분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계속 담배를 태우시면 폐암까지 생기는 이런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암 환자들과 동행하는 의사들의 이야기, 암행의사, 서울아산병원 이비인후과 이윤세입니다. 두경부암은 쉽게 생각하면 뇌와 그 가슴, 뼈 사이에 있는 모든 구조물이 다 두경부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가 있고 입 안이 있고 이 안에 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밥이 넘어가는 길, 이제 인두 영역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말을 할 수 있는 성대가 있는 후두 영역이 있고요. 그래서 두경부암은 요 뇌를 제외하고 요 아래쪽 뇌 기저부를 제외하고 후두까지, 그리고 밑에 좀 더 내려가면 가슴까지 있겠죠. 그래서 보면은 귀 부분이 있겠고 이제 침샘이 있고요. 목에 있는 여러 가지 근육과 혈관과 신경이 있습니다. 두경부암은 대부분 흡연이 가장 큰 원인이고요. 부차적으로 이제 음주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제 흡연과 음주를 하게 되면은 적게는 다섯 배, 많게는 육십 배까지라도 암 발생률이 증가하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음주 때문에 생기는 암은 대부분 저기 밥이 넘어가는 길, 즉 다시 말해서 술, 알코올이 지나가는 그 길 따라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하인두, 식도로 들어가기 전 단계 그 부위에 생기는 암이 주로 이제 술과 연관이 돼 있고요. 담배는 한번 흡입하면 코로도 들어가고 입으로도 들어가고 목으로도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후두라든지 구강암, 그리고 비강암, 뭐 아까 말씀드린 하인두암도 일부 연관이 돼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기가 지나가는 길에 다 생기기 때문에 환자들 같은 경우에 뭐 구강암 수술 끝나고 계속 담배를 피시던 분은 또 후두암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후두암 수술 끝나고 그 연기가 폐로도 가니까 계속 담배를 태우시면 폐암까지 생기는 이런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human papilloma virus, 그 인체 유두종 바이러스라고 알려져 있죠. 그 바이러스하고 또 앱스타인 바 바이러스라고 해서 이제 한국말로는 따로 번역이 된 건 없는데 그 EBV 바이러스라고 그럽니다. 그 두 가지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암들의 증가를 하고 있고, 전통적으로 알려졌던 두경부암과 달리 그 인체 유두종으로 인해서 발생한 암은 대부분 환자들의 나이가 좀 젊습니다. 그리고 구강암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담배를 안 피는 젊은 어, 환자들한테도 많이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제 최근에 식습관이라든지 아니면 구강 내 위생 상태 이와 연관해서 조금 많이 생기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티비나 이런 데 매스컴에서 이제 두경부암이 한번 각광받기 시작하면 걱정돼서 많이 오시는데요. 대부분은 뭐 괜찮게 걱정하지 마시는데 꼭 주의해야 될 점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강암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요. 구강암은 통증이 먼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혹이 생기는 경우. 하지만은 저기 그냥 아프타성 구내염이라고 해서 일반 구내염하고 구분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일반 구내염은 좋아졌다 나빠졌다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암일 경우에는 같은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한 달 이상 이렇게 계속 안 좋아지고 더 나빠진다 그러면은 상급병원에서 한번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구인두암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증상은 목에 뭐 걸린 듯한 느낌인데 그게 한쪽에 치우쳐서 지속적으로 점점 더 심해진다거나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삼킬 때 곤란하다는 것은 구인두뿐만 아니고 하인두에서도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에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하인두암도 같이 의심을 할 수 있고요. 후두암은 특히 그 성대에 생긴 성문암은 특징이 목소리가 변해요. 목소리가 한 달 또는 두 달 이상 지속적으로 변하고, 애들 같은 경우에는 염증성 질환이 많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해도 되지만은 본인이 흡연을 좀 많이 했거나 뭐 술을 많이 마셨는데 목소리가 좀 변한 게 오래가고 점점 나빠진다 그러면은 후두 쪽을 한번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두경부암의 특징이 임파선 전이를 잘하거든요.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임파선 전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파선이 가장 많이 있는 부위가 여기 우리 목입니다. 옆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크게 만져지는 근육이 있거든요. 그 앞 뒤로 많이 생깁니다. 가운데로는 보통 전이를 잘 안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요 옆에 측부로 많이 생기는데 약간 위쪽에 만져지면은 입이나 구인두 쪽에 생기는 거고, 아래쪽이면은 후두나 어, 하인두 쪽, 그리고 식도까지도 이제 의심을 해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어디 통증이 있다, 그리고 무슨 어디 뭐 혹이 만져진다, 특히 목 겉에 혹이 만져진다 그러면은 한 번쯤 의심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목소리도 변한다 그러면은 이비인후과를 한번 찾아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